안녕하세요. 스캇덕후 진입니다. 미국 기준으로 팔월 십팔일, 국내 기준으로는 팔월 십구일, 바로 트래비스 스캇의 두 번째 mixtape인 Days Before Rodeo 앨범의 발매 십 주년이 되었습니다. 그에 따른 앨범 재발매 및 merch 발매부터 신발 발매 일정 소식 등 다양한 소식들이 아침에 쏟아져 나왔는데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확인해보러 가시죠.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팔월 사일 스포츠카드 회사로 유명한 tops와 트래비스 스캇의 레이블인 cactus jack의 협업카드 발매 소식이 전해졌었는데요. 이 카드 팩에는 사십구 명의 최고 엠엘비 선수와 트래비스 스캇 본인을 포함해서 오십 명의 선수 및 아티스트로 구성된 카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카드팩은 저번 영상에서도 자주 나왔던 미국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한 명인 micheal rubin이 소유하고 있는 fanatics가 팔월 십육일에서 십팔일 사이에 fanatics fest 엔와이씨를 개최하여 이 행사에서만 판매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카드팩 첫 판매를 micheal rubin과 트래비스 스캇이 와서 박스에 사인하는 행사까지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천 박스 중 총 다섯 장밖에 없는 트래비스 스캇 카드가 한 장이 나왔고, 이를 발견한 micheal rubin이 스캇에게 보여주며 서로 같이 놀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이 대박입니다. 스캇이 카드에 사인을 하고 플라스틱 케이스에 넣는 와중 한 소년이 용기를 내 외칩니다. 트래비스, 오늘이 내 생일이야 라고요. 그러더니 스캇 형은 그 카드를 그 친구에게 주더라고요. 팔지 말고 영원히 소장하라는 덕담 한마디와 함께요. 그런데 현재 이 카드의 가치는 일억이 넘는다고 하는데 부, <laughs> 부럽다. 스캇 형 말대로 팔지 말고 영원히 소장해, 친구. 부럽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mixtape Days Before Rodeo가 정식 재발매됩니다. 미국 기준 팔월 십칠일, 첫 번째 소식 때 말씀드렸던 fanatics fest 엔와이씨에서 트래비스 스캇이 인터뷰를 하다가 Days Before Rodeo 앨범이 스트리밍 플랫폼에 등록될 것이라고 발표해 팬들이 환호 지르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발매 십 주년이 되는 날 트래비스 스캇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vinyl, 씨디의 재발매 그리고 merch까지 발매되었죠. 사실 저는 십 년 전에 나왔던 vinyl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이번에 새로 나온 앨범 커버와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변경되어 이 앨범은 지금 아니면 못 산다는 마음에 바로 구매해버렸네요. 트래비스 스캇 공홈에 들어가 Days Before Rodeo의 커버 사진을 클릭하면 판매 중인 상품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Days Before Rodeo의 디지털 디럭스 앨범입니다. 트래비스 스캇 공식 홈페이지 한정 판매고 여기에는 미공개 음원까지 추가되어 있다고 하네요. 가격은 사 점 구구 달러.
이십삼 일 이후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준다고 합니다. 저는 일단 이 미공개 음원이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는 들을 수 없을 것 같아 디지털 앨범 하나 우선 구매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merchandise인 모자와 씨디로 구성된 Days Before Rodeo 박스 세트 쓰리입니다. 가격은 오십오 달러. 머천이 약간 초창기 스캇 머천 감성이 있는 것 같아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씨디와 함께 구매해 보시는 것은 어떨지. 세 번째 제품은 merchandise 티셔츠와 vinyl로 구성된 Days Before Rodeo 박스 세트 투입니다. 가격은 육십오 달러. 이 머천 티셔츠 또한 스캇 초창기 머천 감성이 듬뿍 담겨져 있고 또 제 취향에도 맞는 것 같아 세트 이 제품 구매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merchandise 후드와 deluxe vinyl로 구성된 Days Before Rodeo 박스 세트 원입니다. 가격은 백이십오 달러. 이 머천 후드 또한 초창기 감성이 담겨져 있어 살까 했다가 red 컬러의 후드는 약간 튀는 감도 있고 제 personal 컬러와도 안 맞을 것 같아 패스했습니다. 그 다음 제품들은 vinyl과 cd 단독 제품이네요. Days Before Rodeo 앨범 deluxe vinyl 사십 달러, Days Before Rodeo 앨범 vinyl 삼십 달러, Days Before Rodeo 앨범 cd 십 달러. 이렇게 총 일곱 가지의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디지털 앨범 제외한 모든 제품은 구매 후 이, 삼 주 후에 배송된다고 하니 여유 잡아 사, 오 주 뒤에 온다고 생각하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판매 끝나기 전에 사이트 들러서 구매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후 소식부터는 신발 발매 소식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봄에 발매된다고 해서 많은 분에게 기대를 안겨줬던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low shy pink 혹은 핑크 pony 제품의 발매가 취소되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뜬금없이 발매 취소가 되었다고 하네요. 너무나 많은 조던 원 low가 있기에 조절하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shy pink와 세트로 발매하게 될 dark pony의 발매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발매 루머로 떠돌던 black olive가 취소된 것을 보면 비슷한 색감의 새로운 발매를 피하려는 것이 아닐까 싶네요. Black olive와 새로 나올 medium olive가 같은 올리브 계열이기에 둘 중 하나를 포기한 것은 아닐까 싶은? 근데 medium olive도 조던 원 low 골프 neutral olive랑 비슷한데 음. 그래서 shy pink 혹은 핑크 pony도 dark pony와 비슷하기에 둘 중 스캇의 identity인 모카가 들어간 dark pony를 선택하게 된 것은 아닐지 추측해봅니다. 이는 제 뇌피셜이니 오해는 금물이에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발매 영상에서도 다뤘던 트래비스 스캇의 두 번째 시그니처 스니커즈인 zoom field jacks의 light chocolate 제품의 착샷 및 디테일이 공개되며 발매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연말이 될 예정입니다. 확실히 컬러 포인트로 브라운 계열이 들어가니 디테일도 더 잘 보이고 신발의 매력이 잘 느껴지네요. 제품 코드까지 나온 거 보면 올해에는 나올 것 같습니다. Zoom Field Jacks로 나오는 first 컬러는 과연 어떤 컬러가 될까요? 엠엘비 올스타전 때 깜짝 발매로 나왔던 sail 컬러? 아니면 트래비스 스캇이 신은 플레이스테이션 덩크 컬러? 혹은 방금 소개해드린 light chocolate 컬러, 저는 light chocolate 컬러가 first 컬러로 정식 발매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일 스캇다운 컬러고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건 그렇고 sail 컬러는 점프맨 잭 University Red처럼 깜짝 발매하고 Nike에서 정식 발매 안하는 한정 제품이 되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에 이걸 미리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는 고민에 빠져있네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미리 살까요? 말까요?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이미 실물 사진들이 많이 공개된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low velvet brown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기존 정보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초에 발매된다고 했지만 당겨진 것 같아요. 아까 발매 취소된 shy pink 혹은 pink pony 발매 취소와도 연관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박스는 기존 low 박스들과 동일하고 기본끈은 황토색 코팅끈으로 되어 있네요. 여분끈의 컬러는 어떻게 될지 알 수는 없지만 여분끈은 두 개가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참 색깔 별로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보면 볼수록 블랙 팬텀과 비슷하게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스캇 조던 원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발매하게 된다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컬러기에 resell가도 크게 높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 소식 보고 좀 놀라긴 했습니다. 기존 조던 원의 새로운 colorway는 그냥 보고 아, 또 색만 다르네? 라고 생각하는데 이 제품은 좀 다르죠. 바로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low fragment hiroshi 제품입니다. 내년에 발매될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제품은 일본의 fragment 수장인 fujiwara 히로시만을 위해 제작된 에프엔에프 신발이죠. 그가 가끔 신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당연히 이는 fujiwara 히로시만의 에프엔에프로 남아있을 줄 알았죠. 하지만 이렇게 내년에 발매될 수 있다는 소식을 접하니 하, 내 통장이 한번 위험할 때가 내년에 오겠구나 싶겠더라고요. 기존에 나왔던 트래비스 스캇 조던 원 low fragment 제품은 스캇 조던 원 low 시리즈 중에 인기 있는 신발 중 하나죠. 그래서 resell 가격도 높기도 하고요. 이 제품 대안으로 이 hiroshi 제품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all white에 blue 포인트라? 이거 나오면 무조건 떡상할 것 같아요. 정확한 발매 일정은 나오지 않았지만 제품 코드가 나왔으면 뭐다? 발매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니 지갑을 두둑히 챙겨둬야 한다. 그래서 조금씩 돈을 모아보려고요. 네, 이렇게 트래비스 스캇에 관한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소식이 반가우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스캇덕후 진이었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